안녕하세요. 실시간 경마 돼지엄마입니다. 3월 30일 일요경마 서울 1경주 오픈 예상합니다. 서울 1경주입니다. 10시 35분에 출발하고요. 요번 경주는 지금 그 경마왕에서 1200m 육군 경주 잡아놨는데 7번 무난하게 7번을 머리로 잡아놨는데요. 얘가 가는 순간 배당이 없어 보입니다. 가장 여기서는 세 보이는 마필입니다. 마땅한 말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를 놓고 가는 게 정석이다. 그렇게 보여지고요. 꼬리말로는 3번, 10번, 9번 뭐 이렇게 잡아봤는데 6번까지 옥성이까지 잡아봤는데 한 마리씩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그 1번 럭키데이 조교는 상당히 좋은데 보여준 게 없네요. 2번 클럭큐 요것도 잘 만들어 놨는데 10만은 원래 잘 만들어 놓습니다. 근데 워낙 얘도 보여준 게 없습니다. 3번 내길의 에이스 지난 경주 때 같이 뛴 말이 있습니다. 같이 뛴 말이 있는데 기대하라요. 3번 기대하라는 마필이 오늘 같이 나오거든요. 내길의 에이스. 근데 기대하라가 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내길의 에이스 후착 노려볼 수 있는 전력을 지니고 있다. 한 2착, 3착, 3착, 2착, 3착, 2착 정도 보고 싶네요. 내길의 에이스. 4번 라페스타 보여준 게 너무 없고요. 5번 미라클 삭스 혹시 3착 노릴 수도 있겠는데 말이 아직 안 돼 보입니다. 6번 스트리트 루비 조교가 상당히 좋습니다. 수용 조교도 시키고 아주 조교가 좋은데 혹시 배당판이 뚫리면 뭐 후착으로 한 3착으로 배당을 쏴먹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. 7번 크리솔리케 충마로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코지 기수가 탔는데 코지 기수가 그 외국인 기수들 중에서는 가장 좀 기승술이 좀 떨어지지 않나. 근데 오늘 그 말을 상당히 좀 잘 탔습니다. 적응이 완전히 끝난 것 같다. 크리솔리케 상태가 요 정도에서는 1착 2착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마필로 보여지네요. 8번 미스 페이머스 조교는 나쁘지 않아요. 조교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혹시 모를 복병마로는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여주고요. 9번 기대하라 도전 마필로 입상 가능이 상당히 뚜렷해 보입니다. 우승 가능, 입상 가능 틀리죠. 우승 가능은 1착 2착, 입상 가능은 한 2착 정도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. 스마트 테이크 조교가 상당히 좋습니다. 김효정 기수가 탔는데 조교가 상당히 좋다. 한 3착 정도 노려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일단 그 이번 경주는 특별한 게 없어요. 7번 넣고 9번, 3번, 10번, 6번, 1번 뭐 요 정도 보여지네요. 7번 넣고 9번, 3번, 10번 얘네가 주력 마건이고요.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. 실시간 경마 돼지경마에서 제공하는 예상지입니다. 서울 1경주 1200m 국산 육군 신마경주고요. 충마가 있는 저배당 경주로 보여집니다. 문의사항은 1811-2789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. 7번, 9번, 3번, 10번, 8번 7번, 9번, 10번, 3번, 8번 배당이 없어 보이네요. 문의사항은 1811-2789. 7번 고지 요거 쌍도 가능하고요. 상대가 약해서 2착 정도는 충분해 보인다. 요 9번을 잘못 썼네요. 9번 마이어 후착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전력을 지니고 있다. 7번, 9번, 7번, 9번, 3번 세 마리가 가장 유력해 보이고요. 조교가 좋은 10번 효정이 찝찝하고 8번 시싱 얘까지 괜찮아 보이네요. 일단 그 7번 놓고 3번 9번이냐 7번 놓고 9번 3번이냐 그 게임인 것 같고요. 7번, 3번, 9번, 8번 6번 같은 거 이런 옥성이 이건 조교가 좋으니까 한 3착 정도 혹시 모르겠습니다. 고배당 2번 김하영 기수 요거 그 배당을 도전할 수 있는 3착이겠죠. 3착 그렇게 보여주고요. 만들어 놓은 거는 10번 효정이를 만들어 놓고 10번, 6번, 8번 이 마방에서 공들인 마필들은 이렇게 보여진다. 7번 놓고 9번, 3번, 10번이냐 7번 놓고 3번, 9번, 8번이냐 머리를 7번 놓고 가져갑니다. 2착 안에는 들어갈 것 같아 보이네요. 문의사항은 1812-2789 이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실시간 경마 대지엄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